스마트폰을 인터넷에 연결하고 나면 이제부터는 인터넷의 수많은 데이터를 스마트폰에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스마트폰을 유에스비처럼 데이터를 담을 수 있는 기억장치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여기에 다양한 앱을 담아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스마트폰 활용이 좀 더 쉬워지실 거예요. 이때 인터넷상의 데이터를 내 장치로 가져오는 것을 다운로드라고 하고, 우리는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인터넷상의 앱을 내 스마트폰으로 다운로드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스마트폰에 앱을 설치하고 설치한 앱을 활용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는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인터넷상의 앱을 내 스마트폰으로 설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앱인데요. 저희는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해서 마이테라피 앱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하단에서 상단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Apps로 이동을 하게 되시고요. 저희는 이곳에서 플레이스토어 아이콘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 아이콘을 터치해서 실행하시고 조금은 복잡한 화면이 나타나시면 저희는 이곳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앱을 검색해서 찾을 수 있으셔야 하는데요. 저는 그 마이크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마이크가 나타나 있으실 거고요. 저희는 약의 복용 시간을 알려주는 마이테라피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터치하고 마이테라피 하고 외쳐주시면 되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마이테라피 라고 말씀하시면 인터넷상에 있는 수많은 앱 중에서 내가 검색한 마이테라피 앱이 찾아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저희는 이제 인터넷 상에서 나에게 필요한 앱을 검색을 하신 거고요. 이 앱을 다운로드해서 내 스마트폰에 설치를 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자, 그 방법도 간단하신데요. 자, 마이테라피 앱 옆쪽에 보시면 설치라는 초록색 버튼이 나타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설치를 터치하고 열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치가 되는 동안은 설치 버튼이 취소 버튼으로 바뀌어 있으실 거고요. 취소를 원하실 때는 언제든지 터치하셔서 취소를 해주실 수 있으시되 설치가 완료가 되면 취소 버튼 자리에 열기라는 버튼이 나타나게 되실 겁니다. 보이시나요? 열기 버튼이 나타나시면 여기서 바로 앱을 열어주시지 말고 취소 버튼을 이용해서 플레이스토어를 완전히 종료해 주시는 겁니다. 자, 그럼 내 스마트폰 앱스의 제일 마지막에 마이테라피 앱이 설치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모든 앱을 설치하는 방법은 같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고 마이크를 터치하고 내가 원하는 앱의 이름을 외치셔서 앱을 검색하시고 설치 버튼을 터치해서 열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는 거죠. 다음은 우리가 방금 설치한 마이테라피 앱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테라피 앱을 이용해서 약의 복용 시간 등을 등록해두고 매 시간마다 알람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또는 자녀분들이나 또는 주치의, 그리고 어, 나의 건강을 관리하는 가까운 지인들에게 나의 복용 정보를 전송해 줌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그 약을 복용하셨는지 그 체크를 받으실 수도 있으십니다. 지금 영상을 정지하시고 복용 중인 약과 영양제의 복용 시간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도 보시는 것처럼 어, 제가 아니라 저희 엄마가 드시는 약의 종류와 복용 시간 등을 체크해 봤는데요. 자, 보이시는 이 내용 그대로 마이테라피 앱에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스마트폰 화면에서 하단에서 상단으로 살짝 드래그 해주시면 Apps로 이동을 하시고요. Apps를 살짝 넘겨서 살펴보시면 마이테라피 앱 아이콘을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저희는 앱 아이콘을 터치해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 한번 그 시작하기 전에 저처럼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타나시는데요. 이때 하단에 보시면 시작하세요 라는 버튼이 있고요. 저희는 이 버튼을 터치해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정보 사항이 나타나면 성별과 출생 연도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성별 옆쪽에 선택이라는 글자를 터치해 주시고 남성과 여성을 상단에서 하단으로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어, 변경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저희는 여성으로 선택을 해 두시고 네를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터치. 그럼 성별이 여성으로 등록된 게 보이시죠? 그쵸? 다음은 출생연도도 같은 방법으로 선택이라는 글자를 터치해 주시고 글자를 여기 숫자가 있는 부분을 드래그 하셔서 내가 태어난 연도를 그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해서 가운데 제 생년이 나타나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네를 터치를 해주시면 성별과 출생 연도가 등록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때 완료를 터치하시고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제부터는 마이테라피 앱을 사용하실 수 있는 준비가 완료가 되신 겁니다. 취소 버튼을 이용해서 앱을 종료하셨다가 자, 다시 한번 마이테라피 앱을 실행하시면 이제부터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초기 화면이 되실 거예요. 마이테라피 앱의 하단에 살펴보시면 네 개의 메뉴가 나눠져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네 개의 메뉴 중 치료 메뉴 안에 들어있는 첫 화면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곳에서 내가 복용 중인 약이나 영양제의 그 복용 시간을 등록해 줄 수 있으신데요. 자, 지금부터 저희 그 약의 복용 시간 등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에서 첫 번째 알림을 추가해 보세요 라는 버튼이 있으실 거예요. 저희는 이 버튼을 터치해서 나타나는 메뉴 중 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약품명이라고 나타나는데요. 뭐 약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그대로 입력을 해주셔도 좋지만 저희는 그냥 간단하게 심장약, 당뇨약, 갑상선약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알 수 있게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심장, 당뇨, 갑상선 이렇게 입력을 해두셔도 내가 알 수 있게 네, 간단하게 입력을 해두셔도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약의 단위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저희는 이 부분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을 다 하셨다면 다음을 터치하시고 나타나는 화면에서 노란색으로 복용시간 추가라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자, 저희는 이 부분을 터치하셔서 자, 아까 하셨던 것처럼 상하로 드래그 하시면서 그 복용 시간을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저는 보이시는 것처럼 여섯 시, 자, 드래그해서 삼십 분으로 하고 오전, 오후 중에는 오전으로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정확하게 입력이 되셨으면 네를 터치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 매일매일 거의 대부분 드실 거라서 복용 빈도가 매일매일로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이대로 그대로 두고 바로 저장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에 심장약, 당뇨약, 갑상선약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때 나는 다음 약을 추가하겠다. 자, 하단에 더하기 모양으로 추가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추가 버튼을 터치하시고 약을 터치하시고 자, 두 번째는 이제 저는 영양제거든요. 그쵸? 그래서 영양제 이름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는 다음을 터치하고 노란색 부분에서 복용 시간을 오전, 저는 열한 시 삼십 분으로 해주면 되겠죠. 그쵸? 자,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네를 터치하고 저장을 터치해주면 두 번째 시간이 등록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하단에서 추가를 터치하고 약을 터치하고 의약품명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력하셨다면 다음을 터치하고 노란색 부분에 복용시간 추가를 터치해서 자, 저는 오후 세 시 삼십 분이 되겠죠. 그쵸? 자, 오후로 그 다음에 네를 터치하고 저장을 터치하면 자, 이렇게 세 번의 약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두 개 정도 남았는데요. 저희 마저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복하고 있으니까 천천히 저를 보시면서 따라서 실습하셔보세요. 추가를 터치하고 약을 터치하고 의약품명을 입력해 주세요. 입력이 끝나셨다면 다음을 터치하고 노란색 부분에 복용시간 추가를 터치하고 자, 저는 이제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이 되겠죠. 자, 이제 오전이 아니라 오후로. 그 다음에 네를 터치하고 저장을 터치하면 자, 이런 식으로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그 약이 등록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하나 더 있는데 뭐 나는 두 번이나 세 번밖에 없다. 그럼 그만큼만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 나는 더 있다 하시면 계속해서 추가를 터치하신 다음에 그 약의 이름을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마지막으로 추가를 터치하고 약을 터치하고 의약품명의 마지막 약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터치하고 노란색 복용시간 추가를 터치해서 약 복용시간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되셨으면 네를 터치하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자, 이곳에 내가 매일매일 먹는 그 약의 목록들과 복용 시간이 등록된 걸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이제부터는 약을 복용하실 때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이 울리실 텐데요. 저희는 그 알람 소리를 듣고 약을 복용하시면서 다른 사람에게 내가 약을 제대로 복용했는지 확인을 받기 위해서 그 버튼을 하나씩 눌러주셔야 하는데요. 자, 스마트폰에서 알람이 울렸다 하시면 이때 하단의 메뉴 중 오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등록한 약들의 목록이 쭉 나타나시고요. 제가 여섯 시 삼십 분에 심장약, 당뇨약, 갑상선약을 복용했다 하실 때는 손으로 살짝 옆으로 밀어주셔서 이렇게 확인하고 밀어주시면 이 오늘 목록에서 아침약이 사라지게 됩니다. 열한 시 삼십 분이 돼서 또다시 알람을 받으시면 알람 소리를 듣고 영양제를 복용하시고 앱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다시 한번 열한 시 삼십 분 약을 복용했다라고 하시면서 옆으로 밀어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시 세 시 삼십 분에 알람이 울립니다. 그래서 저는 홍삼과 비타민을 복용하고 복용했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밀어서 이제 남은 약이 저녁약과 저녁 영양제가 나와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알람을 받으면 먼저 약을 복용하시고 그 다음에 앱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살짝 밀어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약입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알람을 받고 프로폴리스를 복용하신 다음에 이렇게 앱에 들어오셔서 한 번 더 밀어주시면, 자, 오늘 저에게 그, 어, 제가 복용해야 된 모든 약들은 이렇게 모두 완료했다라고 이렇게 그 확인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다음 날이 되면 자동으로 초기화가 되면서 이 오늘이라는 메뉴 안에 내가 복용해야 될 약들의 목록이 모두 나타나실 거고요. 저희는 그럴 때마다 알람을 받고 약을 복용하고 이렇게 오늘 항목에서 살짝 드래그해서 목록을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하단의 메뉴 중 두 번째 진행이라는 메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을 터치해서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제가 그 수요일에, 수요일에 그 모든 약을 복용했다 이렇게 초록색 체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하루하루 날이 가면서 이런 식으로 내가 모든 약을 다 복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 관리를 해주게 됩니다. 다음은 나의 약 복용 정보를 다른 사람과 공유해서 그 다른 분들이 내가 약을 제대로 복용했는지 체크를 받으실 수 있도록, 어, 나의 가족이나 지인분들을 한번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테라피의 하단에 보시면 네 개의 메뉴가 있으신데요. 저희는 치료에서 약의 그 복용 시간 등을 등록해 주셨었고요. 오늘에 들어가서는 알람을 받고 약을 복용하실 때마다 이렇게 밀어서 약을 복용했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진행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셔서는 이렇게 내가 요일별로 약을 모두 복용했는지 이렇게 그 체크를 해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배우실 내용이 세 번째에 있는 팀이라는 메뉴입니다. 자, 팀이라는 메뉴에서 친구와 가족 초대하기라는 메뉴를 터치하시고, 자, 초대할 사람의 이름을 입력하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주의사항은 세 글자로 입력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우리 딸, 네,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을 터치하시고 활성화를 터치하시고, 자, 이렇게 초대 코드가 생성이 되면 이 코드를 카카오톡이나 뭐 문자 등으로 보내주실 수도 있고요. 이 초대 코드를 그 내 복용 정보를 관리해 주실 분이 마이테라피 앱을 설치해서 초대 코드를 입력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초대 코드를 카톡으로 먼저 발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전송을 터치하시고 카카오톡을 터치하시고, 자, 이 목록 중에서 우리 딸을 찾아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네, 저와의 채팅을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누르는 순간 이런 식으로 그 초대 코드가 발송이 되실 거고요. 상대방은 마이테라피 앱을 설치하셔서 요 초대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두 대의 그 스마트폰이 연결이 되면서 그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이 나의 복용 정보를 관리를 해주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초대 코드를 받으신 분은 똑같이 마이테라피 앱을 설치를 해주신 상태에서 마이테라피 앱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하단의 네 개의 메뉴 중 팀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초대 코드 입력이라는 메뉴를 터치하시고 내가 받은 초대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력을 해주고 조금 기다려 주신 다음에 우리 엄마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쵸? 자, 아까 제가 그 세 글자를 적으시라고 했는데 그 말은 세 글자 이상으로 적어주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두 글자일 때는 다음 버튼이 활성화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세 글자 이상으로 적어주시고 완료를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성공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시고요. 팀을 누를 때 이렇게 우리 엄마라고 나타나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럼 제가 아, 우리 엄마가 약을 잘 드시고 계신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 우리 엄마를 손으로 터치하고 주별 진행 상황을 봤더니 지금 저희 엄마는 칠십이 퍼센트 약을 복용했다고 나오시는 거예요. 이 말은 사실은 빼먹으셨다는 말이죠. 그쵸? 제가 지금 실제로 저희 어머니가 이 마이테라피 앱을 사용하고 계셔서 연결을 했는데 지금 칠십이 퍼센트라고 뜨는 거는 아, 약을 전부 다 복용하지 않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 연락을 드려서 약을 제대로 복용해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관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마이테라피 앱을 그 이용해서 약의 복용 시간을 관리 받으실 수 있고, 어, 중요한 약 같은 경우는 저희가 꼭 빼먹지 말아야 되는 그런 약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이테라피 앱을 이용해서 관리를 받으실 수 있으신 거예요.